네, 안녕하세요. 빨간입니다. 하나금융 이십일 호 스팩, 네, 수요예측 결과가 공시가 됐죠. 이월 십오일 화요일 수요일 공모 청약이고요. 하나금투는 수수료가 이천 원 있습니다. 혹시나 하나카드 쓰시는 분들, 네, 수수료가 면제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하나카드가 네, 브이아이피 회원이라 가지고 면제가 됐더라고요. 이상하게. 예전에 이렇게 수수료를 내는 줄 알고 있었더니 혹시나 뭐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닌 것 같고요. 네, 아이피오를 하게 되거나 기업에 중요한 이슈가 있다 그러면은 네, 공시를 하게 돼 있고요. 네, 그 규정에 따라서, 어, 발행 조건이 확정돼서 수요예측 결과가 공시가 됐습니다. 네, 이런 정보들은 전자공시 시스템 디에이알티 다트에서 조회가 가능하고요. 어, 발행 조건 확정이라고 공시가 됐고요. 뭐 이 서류도 자주 보다 보면은 네, 익숙해지니까는 네, 뭐 수요예측 결과에서 네, 희망 공모가에서 공모가가 확정이 되는데, 어, 스팩은 네, 이천 원으로 고정돼 있기 때문에 네, 공모가에서 공, 그 수요예측에서 공모가가 확정되진 않고 네, 이천 원이라고 그냥 나오고요. 어, 봐야 될 거는 네, 수요예측 기간 경쟁률이죠. 일일사칠 점 팔구 대 일. 네, 이전 스팩과 비교해서는 네, 일월부터 네, 공모 청약했던 종목들이죠. 뭐 가장 최근에 공모 십이월부터 공모 청약했던 종목들인데 경쟁률을 보면 칠구오, 팔구, 팔칠공, 팔이공, 구일팔, 팔사삼, 일공칠오, 일이사칠. 어, 계속 조금씩 오르기 시작, 오르고 있죠. 네, 그 이유는, 어, 제가 봤을 때는 스팩들이 상장일 이후부터, 어, 한 십 거래일, 이십 거래일 사이에 계속 올랐어요. 네, 그런 이슈 때문에 기관에서도 뭐 일반인이 보는 시각이랑 비슷하다는 거죠. 가장 최근에 상장했던 디비금융스팩 십 호죠. 네, 이 거래일 만에 이천오백삼십 원을 찍고 내려왔죠. 뭐 이천 원 언저리에서 받았다 그러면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을 수 있, 있, 있었을 거로 보이는데, 네, 이번 주는 다섯 종목이나 있긴 한데, 네, 뭐 해야 될 종목들은 눈에 다 보이죠. 그러나 뭐 하나금융은 뭐 규모가 작기 때문에 청약을 한다 그래도 받을 수 있는 물량이 얼마 안 되니까 뭐 균등만 받을 수 있다 그러면은 수수료가 없다 그러면은 네, 받는 거를 고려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물론 뭐 어쩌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배정이 된다. 그러면 무조건 청약을 <laughs> 해야 되죠. 그러나 네, 최근에 그럴 확률은 거의 떨어질 것 같고요. 어, 스팩은 상장일 날 앞으로 잘 대응하는 걸로 네, 그렇게 전략을 짜고 어, 당분간은 그렇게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 공모 청약하는 퓨런티어 장애 없이 잘 청약할 수 있거를, 있기를. 네. 저 같은 경우에 어제 균등은 일부 했고요. 네, 비례할 거를 판단을 해서 네, 오늘 청약하려고 남겨놨는데 네, 장애가 생긴다면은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 생기겠죠. 네, 고맙습니다.